안녕하세요. 인앤플레이 놀이학습 미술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혜니입니다. 미술은 언어 발달이 미숙하여 자신의 뜻이나 느낌을 말로 표현하는 데 제한을 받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매체입니다. 단지 미적 감각이나 정서의 함양뿐만 아니라 예민한 지각 능력, 사고력, 창의적 문제 해결력, 원만한 신체와 감각 기능의 발달, 긍정적인 자아의식, 강한 의지에 대한 적극적인 태도 등을 포함하는 통합적인 교육인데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왜 미술이 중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술은 유아들이 자기 자신의 생각과 정서, 느낌, 상상, 개성 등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 예를 들어 어떠한 작품에서 그 작가의 미적 감각만을 반영한다라기보다는 그 작가의 전체적인 것이 반영되는 것처럼 유아의 미술 표현도 유아가 알고 있거나 본 것만을 반영되기보다는 아이들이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경험하고 또 상상하는 모든 것들이 반영된 셈이죠. 유아에게 있어 미술을 통한 자아 표현은 자신들의 개성을 반영하고 느낌을 표출하고 성장을 표현하고 환경과 세계 그리고 의사소통을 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매우 큽니다. 유아들도 미술을 통해 자신들이 그린 환경이나 세계와 대화하고 또 그 표현을 통한 생각이나 감정을 남에게 전달하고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미술은 시지각을 발달시키고 세계를 새롭게 보게 합니다. 우리의 눈은 빛을 모으는 기관이지만 모두 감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대표적인 것과 마음속에서 특별히 찾고자 하는 이미지에 의해 보는 것이며 사람들은 각자 전체 양상을 다르게 지각하고 반응하게 되는데요. 유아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나의 사물을 보면서도 그들이 찾고자 하는 이미지들이 모두 달라서 같은 대상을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에 의해 다르게 지각하게 되고 또 어떻게 보냐에 따라 미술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삶이 달라질 수 있게 됩니다. 안목이 좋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죠. 이 안목이라는 말도 사물을 분별하는 힘을 말하는데요. 미적 안목은 미적으로 사물을 분별하는 힘이고 이것은 시지각 교육을 통해 기르고자 하는 목표에 해당됩니다. 시지각 교육은 다른 어떤 교과보다 시각을 주 대상으로 하는 미술 교육을 통해 가장 효과적으로 육성됩니다. 시지각 능력이 급속도로 발달되는 시기는 삼 세에서 칠 세 사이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시기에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시지각 훈련 프로그램을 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로 미술은 개성과 창의성을 발달시킵니다. 유아들은 표현을 하면서 같은 대상이라 하더라도 각자가 다르게 보고 다르게 표현하게 되죠. 재료나 기법을 선택할 때 혹은 구도를 잡을 때도 아이들의 각자 개성은 드러나고 표현이 됩니다. 유아들에게 창의성이 많은 재료를 가지고 표현하다 보면 저절로 생길 것이다 라는 막연한 기대와 구체적인 대안 없는 상태에서 스스로 무력감만 조장할 뿐 창의적 개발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유아가 창의적이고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상상력과 경험을 자극하고 단계적으로 목표한 표현에 도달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지도하며 개별적으로 아이들과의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소시켜 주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술은 유아의 삶을 즐겁고 아름답게 합니다. 독일의 시인인 쉴러는 미술을 심미적 놀이라고 표현하였는데요. 심미적 놀이라는 말은 미술에서의 미와 재미를 동시에 표현한, 표현한 말이라고 하는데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놀이나 즐거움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미술은 유아에게 자유를 부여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표현을 통해 즐거움과 재미를 스스로 체감하여 현재와 미래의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이렇듯 유아에게 미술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았는데요. 자신을 전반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으로 중요하고 자신이 속한 환경과 사회에서 원만한 상호작용을 이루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 아이들이 미술을 통해 즐겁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인앤플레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